알았어, 갈게. 너한테 점프할 것 같아. 뭐라는 거야?
안 건드렸어요. 어떤 거예요? 지금 이거예요? 어, 이거를 해야겠네요.
카메라 때문에 계속.
아,
하세요.
어,
날라 날라.
사백구십이만 뭐라고 했? 하세요. 네, 네, 괜찮아요.
아, 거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. 고기를 이 상태에서 저희 지금 아까 소파도 또 말이 안 되는 건가요?
색 아니고 색깔이 들어가면은 좀 얼룩진 현 또 했었고 어, 이거, 이거 너무 지웠다가 그렸다가 지웠다가 그렸다가 한 게 많은데 하고 여기도 양쪽으로 이제 이런
아. 아,
그 그냥 안에 선반을
네.
괜찮은 것 같아요. 이것도 저도.
선글라스 탁
네, 네. 좋아요, 좋아요.
끝났어, 끝났어.
좋아요.
안 건드렸어요. 아, 색깔, 아, 톤이 살짝 다르네요.
이게 나은 네, 네, 맞아요.
아, 너무
아니 뒤에도 이렇게 검게 들어갔는데 어.
바뀌는 게 얘로 바뀌어가지고 응. 예쁘지 않 멋있지 않나요?
이게 더 이거.
이게 어떤 거예요? 지금 이거예요? 어, 이거를 해야겠네요.
이게 더 이쁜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이거는 이, 이런 거는 영상에는 잘 표현이 안 되긴 할 거예요.
음, 무슨 말씀?
아, 그래요? 어, 전신 거울 하나 이렇게 크게 놓으면은
요거는 근데 조금 더 생각해.
아, 네네네.
나쁘진 않은데 이쪽에서 걸렸을 때 거울이 지금 세 개거든요.
네.
아, 세 개.
아.
하세요.
어, 날라
날라 날라. 아니 아는 사람 있어서 드디어 만났어요.
사백구십이만 뭐라고 했? 하세요.
하세요.
너무 재밌게 봐가지고.
우리 문짝 라인 맞춰가지고 좀 연장해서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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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저희는 현관이 넓은 편
근데, 근데 여기는 surrounding 어쩔 수 없이 끝은 양쪽으로
양쪽은 해야 될 거예요.
네, 네.
이게 한 이백밖에 안 나와.
이백삼십이. 폭이 이백삼십.
끝까지 올라오고. 일단 요거는 이렇게.
그럼 이 가벽 가벽이 천장까지 가는 거예요? 카메라 때문에 일부러.
아, 아니, 괜찮아.
아니 우리 사장님, 아니 저희 대표님이.
신경 쓰, 신경 쓰지 마세요. 아.
쇼맨십.
응.
사람들이 더 부담스러워.
응. 나한테 점프할 것 같아. 안돼, 가지마. 밀키 가지마.
이렇게 저거 뭐야?
아, 가지 말라고. <laughs> 밀키 가지마. 저리 가. 가. 어, 진짜 싫어. 이게 뭐야?
곤충이
밀키야, 이게 뭐야? 알았어, 가, 가, 가.
바닥에도 많으니까 조심해.
어?
바닥에 떨어지는 데도 많았어.
어? 아! 가. 안녕. 형아, 송충이 때문에 못 가겠어. <laughs> 그냥 가는 거야? 안 돼, 송충이, 송충이 싫어. 알았어, 갈게. 밀게, 갈게. 형아, 갈게. 일부러 내가 더 가져왔지, 그래서. 뭐라는 거야? 야. 가고 있다고.